안녕하세요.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네, 우리가 어제 잔소리와 훈육에 대해서 기준을 세워보자 라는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어떠세요? 한번 적어 보셨나요? 나의 기준이 무엇인지, 진짜 내가 얼만큼 잔소리를 많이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잔소리와 훈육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포인트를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잔소리는 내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 주체는 나인 거죠. 나의 감정과 지금 벌어진 이 상황들을 정리하고 싶은 그 마음이, 내 중심이 내가 주인공이 되어져서 전달되어지는 거더라고요. 그런데 훈육은 어떻게 되냐면 듣는 아이들, 듣고 있는 자녀들이 주인공이 되어지고 주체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훈육의 목적과 그 결과가 뭐냐면 변화거든요. 변화. 내 아이가 변할 것이다. 내 아이가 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 아이가 이만큼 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변화로서 아이들을 이끌기 위해서 부모가 해야 되는 것이 훈육이거든요. 어제 우리가 기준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각자 가정마다 또 개인마다 기준들이 다 다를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을 세우셨어요? 전 사실 그 기준들을 세우면서 다시 한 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들이 말씀 안에서의 기준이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었어요. 말씀 안에서. 왜냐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때나 예수님이 오시고 난 신약이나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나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것이거든요. 말씀은 변함이 없으세요. 바로 말씀이신 하나님께서는 변함없는 분이시고 지금도 여전히 말씀대로 약속을 성취하고 계시고 그 약속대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말씀이 기준되어지는 훈육이 세워진다면 내가 이 아이들에게 좀 더 객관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일관성을 가지고 훈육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떠세요? 말씀 안에서 기준을 세워보셨나요? 아니면 나의 습관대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관과 내 기준대로 정말 그 중심들을 세우셨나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 아이들을 훈육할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아이들을 훈육한다고 했을 때 보면은 이제 막 윽박 지르고 야단치고 좀 매를 들기도 하고 혼을 내고 그러잖아요. 사실 그 중심도 마찬가지로 내 아이가 좀 제대로 컸으면 좋겠거든. 내 아이가 제발 이 반복되는 행동들을 더 이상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변화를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사실 야단을 치기는 하는데, 사실 요즘에는 우리가 회초리라는 거에 대해서, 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조금 재조명되고 있잖아요. 진짜 그것이 이 아이들을 변화시키는데 도구가 되어지는 걸까? 정말 좋은 도구 맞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쨌든 중심은 그건 것 같아요. 내 아이가 얼마만큼 말씀대로 변화되어지느냐. 그리고 그 말씀의 중심 안에서 진짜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서 이 아이들이 얼만큼 자라나가고 있느냐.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내 안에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확신. 내가 어제는 잔소리하는 엄마였지만 오늘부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아이들을 훈육한다. 이미 나는 변화가 되었고요. 변화된 나의 모습들로 인하여서 내 아이는 이미 수용을 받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도 벌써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아이들 양육을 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왜 중요하냐면요. 사실 우리가 잔소리하는 내용들 중에 이런 내용 있잖아요. 야, 너 어제 분명히 엄마 하지 말라 그랬는데 또 그러냐? 야, 어제 분명히 엄마 하지 말라 그랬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 그랬지. 동생이랑 싸우는 거 아니라 그랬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엄마가 얘기했잖아. 왜 자꾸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엄마 얘기한 것도 기억 못해? 하지 말라 그랬지? 보면은 확신이 없는 거야. 아, 얘 또 이러네. 분명히 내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또 그러네? 라고 하는 믿음 없는 그 마음이 내 안에 깔려있다 보니까 감정이 더 먼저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러한 좀 내 안에 그런 쓸데없는 기대들? 아, 진짜 이 아이가 변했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말했는데 왜 이렇게 안 변하는 거야? 라고 하는 그 조급함들을 조금 내려놓고, 내가 이미 먼저 변하고 있기 때문에 내 아이도 변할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대로 그렇게 성취하실 거야. 이끌어 가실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좀 더 가져보는 것. 오늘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는 일관성 있는 훈육을 해야 돼요. 아이들이 변화할 것을 기대하면서 말씀 안에서 그 기준들, 훈육의 기준과 중심들을 바로 세우고 내 아이들에게 일관성 있는 태도로 훈육을 해야 된다. 그런데 그 안에는 확신이 있어야 된다. 뭐죠? 내가 먼저 말씀 안에서 잔소리하는 엄마가 아닌 훈육하는 엄마로 변했다라는 것. 그리고 나의 변화로 인해서 내 자녀도 지금도 벌써 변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것. 그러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자. 이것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감사합니다.